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 이강인은 발렌시아를 떠나기로 마음을 완전히 굳혔습니다. 새 감독의 부임도 이강인의 결심을 돌릴 수는 없었어요. 스페인 매체 골스미디어는 사 일 호세 보르달라스가 새롭게 발렌시아의 감독으로 선임된 이후 발렌시아는 이강인을 붙잡기 위해 노력했지만 이강인은 자신의 결심을 바꾸지 않았다. 보르달라스도 이강인이 떠날 것이라는 걸 알고 있다라고 전했죠. 이강인은 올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발렌시아와 결별할 가능성이 매우 큰데요. 오랫동안 기다리며 발렌시아의 주축으로 거듭나길 바랬지만 벤치에 앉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에 이강인은 뛰기 위해 팀을 떠나기로 결심했어요. 뒤늦게 발등에 불이 떨어진 발렌시아는 피터림 구단주까지 나서서 이강인을 붙잡았지만 이강인의 마음은 발렌시아를 떠난 지 오래였죠. 최근 보르달라스 신임 감독이 지휘봉을 잡으면서 발렌시아는 변화를 약속했지만 이강인은 자신의 결정을 바꾸지 않았어요. 골스미디어는 보르달라스가 새 감독으로 선임된 건 이강인의 결심을 바꾸지 못했으며 이강인은 이미 구단이 자신을 신뢰하지 않았다는 걸 이해했다라고 언급했네요. 이어 보르달라스도 이강인에 대해 어떠한 움직임도 보이지 않고 있다. 이강인의 결정을 바꿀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올 여름 이강인이 발렌시아를 떠날 것이라고 이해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강인이 이적을 선언하면서 여러 스페인 구단의 관심도 집중되고 있어요. 스페인 명문 구단으로 꼽히는 세비야, 비야레알, 레알 소시에다드, 레알 베티스 등이 이강인 영입에 관심을 드러낸 것으로 알려졌죠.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댓글은 항상 바로바로 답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